왜 개 좁은데 이거?
야, 이거 괜찮은데 집?
나 이거 남쪽으로 쭉 내려감. 바로 공수 때림 I로.
나도 남쪽으로 가서 이거 설치할게요.
저는 I에다가 공수 바로 때릴게요.
나도 남쪽. 나도 남. 저는 여기.
랜디님이 북쪽으로 가시죠. 아, 잠깐만.
저는 여기 중앙.
초반에 제공권 누가 장악할 거예요?
난 F 지점.
제가 일단 F,
초반에 전투기 누가 뽑을 거예요?
일단 나 전투기 하나만 뽑을게.
제가 전투기 좀 뽑아서 보낼까요 일단?
전투기 하나 뽑을게 일단 나도.
랜디님도 전투기 하나 뽑으시죠.
저랑 퍼거님 각자 하나 뽑고 나머지 북쪽에다 애들 진열시켜 놓을게요.
나머지는 오케이. 저는 이게 남쪽으로 가요.
일단 나 배불러.
아, 이 맵이구나.
아, 나 일단 F 지점 먹을게.
아, 근데 맵이 조금 그렇네. 저는 여기다가 자주포 깔게요.
자, 일단 제공권 장악을 먼저 시도해볼게요.
패트리어트 먼저 꺼내야 돼 우리. 아!
미친, 나 아예 안 가져왔었네.
아, 나 기본 그거다.
어쩔 수 없다.
아, 씨. 나 기본 세트이다.
일단 비행기로 분탕질 가자!
저긴 대공수로.
제가 G랑 A를 먹을게요. 대신 A에는 병력 못 들어가요. 저 그냥 트럭으로 들어갈게요.
보여주자, 보여주자. 뭐야, 아무도 없네.
H랑 I를 레스타님이 먹어주시죠.
아무도 없네. 비행기 아무것도 없네.
네?
비행기 아무도 없네.
H랑 I를 레스타님이 먹어주시죠.
얘들아, 비행기 아무것도 없다.
네, 지금 저희 공수 그냥 바로 보내는 중.
오, 저 새끼 죽여, 저 새끼 죽여!
포포스트 나오네.
일단 이제 그건 없을 거예요.
<laughs> 없네.
없어요 상대?
뭘로?
포포스트가 나왔다가 사라졌어요.
야, 헬기.
그 리콘 나왔다.
걔들이 이후에 나올 수 있어요.
오!
씨발, 조종사 죽이면 전쟁 범죄야.
어떻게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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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대공.
전쟁 범죄야!
대공 존나 많아. 대공
전쟁
미친 저거 뭐야 저거.
존나 많아.
범죄야!
대공 존나 많아. 대공 존나 많아.
전쟁 범죄야 이거. 이어가지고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썼어. 일단 F 지점 먹습니다.
오, 저쪽 탱크 투성이네? UAV 돌리는 제 탱크 투성이에요 지금.
근데 저거 싼 게 아니네.
저 헬기로 가면 싹 다 터뜨릴 수 있겠는데? 헬기로 다 조져야겠다.
저거 F-35 뽑나?
네, 저도 헬기 한 대 보낼게요.
<laughs> 이야, 저거 존나 많네 저기.
뺀다, 뺀다, 뺀다. 폭격 오니까 뺀다. 아, 존나 많아. 여기 C 존나 많이 C 올인임 얘네.
존나 많이요.
C 올인, C 올인.
그러면 도시점 계속 먹어주세요.
도시 쪽 지금 계속 먹는 중.
제거 헬기 저공으로 가는 중. 그 뭐지 이거?
야, 죽여! 이 죽여!
퍼거님 이거 저공으로 가서
헬기 안 돼. 헬기로 안 됨 저거. 저거 레디 더 있어요.
퍼거님 이거 저공으로 갔다가 올라가서 이제 애들 터트리면 꽤 많이 죽어요.
아, 그런 거 어떡해요?
V V V V 저공.
야, 이 새끼 죽여!
이야, 씨바 토 4개 좆됐다.
네, 탱커 너무 많아요. 잠만요.
이거 저공 조절하면 꽤 됨. 하이염.
Yo, what's up?
우리 대공 없나요?
아니.
어씨, 저쪽에 터지겠는데? F더번 써서 도망가자. 응, 쫓아와봐.
잠깐만요.
어.
나 잠깐만. 내 패트리어트 어디감? 패트리어트랑 같이 없어졌구나.
그래서 브로큰 애로우 깔면 되죠?
패트리어트 사격.
예.
오케이, 격추 성공.
근데 저기 핵 터트릴라 해도 어디지?
야 씨발 조종사 죽여!
핑 3개 찍어놓은 데 있었는데?
랜디는 핵 쓰기 전에 일단 UAV부터 보내야 돼요. 정보를 일단 먹어야 돼.
여기 핑 찍은데? 여기 3개 지점에 그거 있거든요. 그 지대공 미사일이요. 좀 센 놈?
오케이.
전투기 곧 진입 중.
내 쪽에서 쏘는 중 일단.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다.
Airstrike 갑니다. Airstrike, airstrike. 오케이, R2B. 아이고, 잘 안 떨어졌네.
랜디 뭐 어디다 쓴 거예요?
야, 이거 꺾음, 아, 이거 설마 꺾는 것까지 구현돼 있어? 미친 거 아니야?
네.
아, 가보자. 어, 뭐야?
와, 저거 D는 못 맞겠다.
공중기지였어.
D 개많.
아, 다 죽었네 벌써. 핵! 지금 핵 쓰면 우리 이김.
아, 그래요? 아, 젠장.
네.
나 600 남았는데?
핵 써요 지금. 핵 맞네?
아, 계속 핵 준비만 해놔야겠다.
아이고. 핵 있는 사람 없어요 지금?
아니라 그 핵 보유한 사람이 계속 천을 유지한 상태로 대기시켜야 되겠는데요?
야, 졌음 우리 이러면.
핵 준비 완료. 그 천 계속 유지합니다, 저는.
핵 대기. A에 존내 많이 온다. 랜덤 여기다 써요 핵. 핵 여기다 지금 써야 됨.
마킹 어디지?
지금.
아, 핵 발사 들어갑니다. 오케이, 확인.
와, 씨, 개 많다 저기.
nuke 확인.
이거 쏘면 우리 역전 가능. 역전 가능. 쏘면 역전 가능.
저공 비행하면 좀 덜 들킬라나?
어, 뒤에 후방, 후방, 후방에 하나 더.
랜덤 여기다가 왼쪽에다가 제일 왼쪽 여기다 써야 돼요. 지금 써야 돼요.
가는 중, 가는 중. 핵탄두 가는 중. 뭐야, 대공 저기 안 쏘는데 저쪽? 핵 들어갑니다. 핵 들어갑니다. 발사.
그냥 수고 많았다.
그렇지.
오!
이야.
와! <laughs>
나이스.
아,
다 죽었다 씨발.
이거 후방에도 있음.
역전했어. 우리 점수 봐봐. 역전했어 위에.
얼굴 봐.
후방.
와, 미친.
3000점 먹음.
<laughs>
3000점. 3000점 먹음.
게임 그냥.
뭐냐 이거 레스타님이구나. 레스타님 쪽에 제 거 헬기 한 대 보내봐요 일단. 네 발밖에 못 쏘긴 하는데. 탱크 지점 여기 제 거 폭격 가합니다. 폭격전.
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핑 찍은데.
잘하는데 상대?
저기 씨 느낌표 저기에만 탱커 몇 대야. 아우.
아, 제발.
MLRS 준비 중. 이거 탱크 한번 이거 그냥 그거 해주셈. 미끼.
어, 뭐야 이거.
한번 묶어야 돼 얘네. 발 묶어야 돼. 탱크 미끼 좀.
하나 있네. 아이고, 죽었다.
5 4 3 2 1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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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응, 나 칠 거야.
아, 터졌다 터졌다. MLS 터짐.
야, 야, 너 뭐해? 야, 야, 임마. 됐다.
아니 A도 털림 우리 됐어. 랜디램 천수렉.
어?
E는 먹었음.
<laughs> 이제 60%인데.
HI 다 털림. A도 털림. A도.
조졌음. 이거 G에 저것 좀 해줘요. G랑 B에 병력 좀 보내줘요.
아, G 지금 병력 보냈어요.
이거 M60 지금 M60 가고 있어.
B는 지금 제가 못 보내요.
H 헬기 확인. H 헬기 확인.
아, 그럼 내가 B를 내가 감. M60을 G에다 넣으세요.
이런 젠장. 헬기 어딨지? 찾았다 개자식.
뭐야 저거. 와우.
애프터버너 끄고 선해 선해 선해. 다시 애프터버너 켜. 애프터버너 켜.
그렇지.
아이고 누구시야? 이거 레이더스님이네. 아유 잘가요. 그러니까 자산 관리를 잘했어야지. 어 뭐야, 뭐 날라온다. 괜찮아 괜찮아. 선해 선해.
이거 헬리 터진다.
피하고 긁고. 아이고 안 죽었다 씨.
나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예, 저공으로 빼는 중.
RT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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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TB. 오우 야, 죽을 뻔했다. 레디 RTB 해야 되는데?
아, 아깝다 씨.
다시 오면 안 돼요.
아, R2B죠 R2B죠 R2B죠. 저공으로 빼고 있어요 지금.
다만 A 못 들어가면 이거. 이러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핵탄두까지 90.
5분만, 그래도 6분만 버텨.
핵탄두까지 98%. 좀만 더 기다려. 핵탄두 나가서 다 죽여버리게.
나 탱크 다 터짐, 나 탱크 다 터짐.
나 이제 이거 다 죽었어 헬리.
A 못 들어감.
나 헬리 다 터짐.
괜찮다. 잘 비볐다. 지금 우리 점수 포인트만 해도 6포인트거든요. 이대로 6분만 뻐기면 돼요.
99.
레드림 핵 준비.
핵 준비 완료. 핵 준비 완료. UAV 한 번 더 보내볼게요.
F에 F에 있는 병력들 G로 옮길게.
일단 3분 남았어요. UAV 미리 보냅니다. UAV 미리 보내고 전투기
어디 써야 되지 이거 핵을? 아, A다, A다 박으면 되겠다.
지금 글로벌 다 지금 다 찍는 중.
A에 탱크 들어온다. 랜덤 A에 탱크 들어와요. A에 지금 박아요. 지금 이겨야.
A에 그렇게 없는데?
아, A, A, A.
여기 보이잖아, 보이잖아. 지금 7대가 온대, 7대.
아, A 쪽에다가? 아, 저기
잠깐만 헬리 헬리 헬리. 헬리 오면 안 되는데?
확인됐으면 우리 전투기가 못 박으면 돼줘요. 애프터버너 씁니다. 출격.
다행이다.
마킹.
죽였다.
F-35 몸빵 서는 중.
오케이. 35 호위 확인. 애프터버너 쓰는 중.
견제폭 갑니다.
아, 제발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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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할 수 있지? 애프터버너 쏴!
터짐, 터짐, 터짐.
그렇지!
어. 탱크 다 터졌다.
얼마나 죽었을까?
탱크 다 터졌다.
저기 피눈물이겠네. 바로 A로 가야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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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지막 영웅 한타 불태웠고 아파치 2대 출격하면 위치 지원 필요한 거 있어요?
상대가 핵을 안 챙겼나 보다. 우리처럼 핵 떨어뜨렸으면 저거 한 방에 죽는 거 아니야.
리얼.
핵의 중요성.
헉, 김장은.
야,
한 가지 느낀 사실, 핵은 무조건 두 명이 챙겨야 된다.
핵은 옳다.
핵은 항상 옳다. 3점 뺏김, 우리 3점 뺏김. 1점 차인데 이거 탱크 전부 다 H에다 넣어야 돼. I 아니면 H.
아이
B도 있다.
들어가야 돼.
넣는 중이니.
B도 있음.
안 돼! 우리 뺏기는 거 아니죠? 어디 뺏기는 데 없죠? 아, 이러면 이겼어. 이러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B 그냥 꼴 박혀도 돼요. 제가 저 헬기 터뜨릴게요.
아니, 이미 끝났어요. 5초 남았어요. 우리 뭐 어디 뺏기거나 한 방에 죽는 데 없으면은 이겨요.
아, 그래요? 나 죽을 것 같은데?
됐다.
씨! 야, 죽지마, 핵이야! 아, 내가 죽었어!
GG 1점 차이로. 야, 씨.
와.
아슬아슬했다.
야.
야, 개쩌는데?
These cookies is good. These Subway cookies is fucking good.
밑에 올려줄게요.
병력들이 진짜 한 400명 죽은 듯?
여러분, 저 하나만 핵
야.
네.
누굽니까?
핵 랜디님.
랜들님.
랜디님,
제가 실행자고 뭐냐, 총 뭐냐, 명령권자는 핑구님이에요.
랜디님 개꼴밖에 하실래요?
네?
A에도 탱크 6대인가 웨이브 치려고 들어가고 있는데 그것도 갑자기
그것도 더
아니, 그때 우리 질 뻔했어요.
핵?
우리 킬 스코어가 진짜 한 2배 차이로 밀려가지고 질 뻔했는데 랜디님 그거 쓰자마자 바로 역전함.
아.
아우님이 아 비오인가 랜서인가 뭐 떴어요? 아 네. 핵 조심하세요. 갑자기 밑에 봤더니 번쩍 하더니 내 탱크 6대 또 사라짐.
번쩍.
<laughs>
<laughs>